1. 짧은 스트레칭. 여러분, 직장 생활이 힘들다고 느껴지시나요? 짧은 스트레칭으로 몸과 마음을 리프레시 해보세요. 쉬는 시간마다 간단한 스트레칭은 큰 도움이 됩니다. 2. 작은 성공 경험. 작은 목표를 달성하는 성취감 느껴본 적 있나요? 그 기쁨이 직장 생활에 큰 힘이 됩니다. 3. 매일 아침 긍정적인 생각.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하루를 바꿉니다. 가벼운 대화로 동료와 소통해보세요. 마음의 부담이 훨씬 줄어들 것입니다. 자리에서 일어나 가볍게 산책해보세요. 산책은 마음을 새롭게 합니다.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일해보세요. 기분이 확 바뀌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. 짧은 휴식 시간에 집중력을 회복해보세요. 이것이 생산성을 높이는 비결입니다. 짧은 시간이라도 새로운 것을 배워보세요. 자기 개발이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. 작은 일에도 감사함을 느껴보세요. 감사하는 마음이 더 큰 행복을 가져옵니다. 큰 목표가 부담되신가요? 작은 단계로 쪼개어 달성해보세요.